우리가 이 선천적인 인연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선천적인 인연은 너희들한테 시간을 많이 주었다. 서로가 시간을 쓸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준 것이 선천적인 인연입니다. 어, 조건은 딱 그거 하나예요. 형님을 내가 부르면 동생이 찾으면은 옵니다. 남은 시간 약속을 해갖고 어떻게 맞춰야 가는데. 아, 그리고 저녁 때문에 와요, 이게. 내가 맨날 붙어있는 시간을 줬다라는 거죠. 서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환경을 준 것이 선천적인 인연입니다. 그럼 도움은 어떤 데 도움이 돼야 됐었느냐? 너가 인생을 살아나가는 데에 내가 잘 성장하도록 도움이 되는 것. 요것이 돕는 게 됩니다. 내가 너한테 혼내든 따지고 들든 우리는 싸워도 내일 헤어지지 못할 거니까 치고 박아서라도 내가 옳고 그름을 여기서 뭔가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그 사이다라는 거죠. 후천적인 인연한테 그렇게 싸워버리면 두 분 다시 못 봅니다. 선천적인 인연은 물고 뜯고 싸워도 또 봐야 돼. 이런 환경을 주었다라는 거죠. 너희들은 스스로 도반이 되게 해줬다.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조건을 줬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초를 배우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 가족관계가 어떤 관계며 너희들이 무엇을 서로한테 상생이 돼야 하며 무엇을 도움을 줘야 하는가. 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기초를 이 세상에 못 따내주다 보니까 오늘날에 전부 다 그게 부딪혀가지고 아직 숙제를 못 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다 겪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바르게 풀어 기초만 잡아줬더라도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선천적인 인연이 있고 후천적인 인연이 있는데 어, 이 인연법을 잘 알아야 돼요, 앞으로. 선천적인 인연은 너가 과거에, 그러니까 내가 요, 요생 말고 전생부터 또 어, 미래, 아, 그 계속 이제 전생 전생, 미래가 아니고 전생에 우리가 악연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인연으로 오는 게 선천적인 인연입니다. 제갑. 그죠? 얼마나 가첩게 오느냐. 우리가 이 족보 있죠, 족보. 어, 우리가 족보를 이렇게 딱, 예, 빚쟁이 도표로 하고 딱 놓고 우리가 딱 보면 됩니다. 족보. 그러면 그 내 아들하고 내하고는 족보가 어떻게 되죠?
어, 일촌이에요, 무촌이에요? 일촌이죠. 그럼 부인하고 내하고는 몇 촌이에요? 무촌이죠. 어, 아주 공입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이제 족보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가죠. 형제의 족보 있고 이렇게 가죠. 아들하고 부모하고는 최고의 빚쟁이 고리. 응. 빚쟁이 고리라고 해서 나쁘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듣지 말고, 우리는 빚이 그렇게 많음으로 선천적인 인연 중에서 최고의 네 피를 섞어서 온다. 피와 살을 섞은 데다가 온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최고의 빚쟁이 고리를 가지고 있으니 이 빚을 어떻게 탕감해야 되느냐? 요거는 선후가 있습니다. 부모가 선 갚아야 하고 이 선 갚고 나면은 자식이 후 갚습니다. 이 절대 법칙이에요. 그래서 최고의 빚의 고리를 가지고 있는 게 자식과 부모의 관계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식이 애를 많이 먹이면 뭐라 그래요? 이 왼수 같은 놈이라 그러죠. 왼수 맞아요. 왼수라서 왼수라 그러는 거라. 근데 이거 그냥 푸념으로 하는 거로 돌려버리는데 그 안에 진짜로 내가 어려울 때 툭 튀어나온다는 사실이거든요. 원수 맞아요. 하나, 원수는 내가 빚을 갖고 나면은 원수가 아니고 그렇게 좋아지는 게 또 어, 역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식을 위해서는 혼신을 다하는 거예요. 응, 요렇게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근본을 모르다 보니까 자식한테 빚 갚는 방법을 잘 모르고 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형제들한테도 빚 갚는 방법을 잘 모르고. 어. 이게 지금 물은 게 사실은 엄청난 걸 지금 풀어달라는 겁니다. 근데 전부 다 만지기에는 시간상 그러니까 조금 조금 내가 요래 만져줄 건데, 선은 요렇게 잡아놓고, 그러면 형제지간이라든지 어 뭐 이렇게 동기지간 어 요렇게 되니까 가족 이제 집안에서 아까 저게 후천적인 어 제 인연들은 법으로도 길이 다 되면 되고, 어, 그렇게 이야기했죠. 사투리로 어, 어 요렇게 했고, 어, 뭐 이렇게 했는데, 아니 형제들은 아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한다는 거죠. 이 형제들도 법으로 딜이 다 되면 됩니다. 안 되게끔 세상이 돼가 있는 게 아니에요. 법은 누구한테나 됩니다. 내 부부도 되고 네 자식 간에도 법으로 갖다 대면 되는데 네가 못하는 거죠.
왜냐? 네가 이 개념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 우리가 지금 화나는 거는 뭐에서 화가 나느냐 하면 뭔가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라는 겁니다. 아닐 때는 따끔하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 행위를 해야 내 가족을 돕는 것이고 나를 돕는 게 돼요. 냉철하지 못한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너가 냉철하지 못한 거로 이것을 싹을 키워갈 것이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너 가족들의 버릇을 나쁘게 해서 삶을 더 어렵게 만들 것이다. 요런 것들이 정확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요렇게 해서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가다 보니까 구제받을 수 없는 상황까지 우리가 스스로 만들었다. 요렇게 된 거예요. 가족을 돕는 것이 뭐냐? 용서해 주는 게 돕는 게 아닙니다. 용서는 네가 하면 안 돼. 응. 내가 용서했는 줄 알지만 이건 용서가 아니고 어, 네가 금방을 떨은 겁니다. 뭔가 처음에 잘못되시면 잘못된 거를 바르게 잡는 것이 상대를 돕는 거예요. 지금은 그 사람이 조금 불쾌할지 몰라도 이것을 바르게 잡음으로써 그 사람도 지금 성장하는데 바르게 성장하는 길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사실이거든. 이것들이 형제들부터 이런 거를 바르게 잡아나갈 때 이게 사회에 나가서도 그렇게 해진다는 사실입니다. 한데 우리 지금 이 가족들은, 우리 국민들은 가족들한테 굉장히 관대하다는 얘기죠. 하다 보니까 가족들이 잘못되고 있는 거를 지금 모르고 있다. 이 사람들이 잘못 성장을 하게 되면 사회에 나가서 무리를 일으키게 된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다시 우리한테로 돌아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나라에 아까 제 서두에 내가 풀어줬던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혼탁하게 되고 잘못된 데는 너는 이런 식으로 잘못한 게 있고 너는 저런 식으로 잘못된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난 것이라는 것에 하나의 이것도 포인트가 됩니다. 우리 집안에서 지금 하고 있는 행태가 이것이 자꾸 이렇게 성장을 시켜서 모순을 성장시켜갖고 사회가 지금 문란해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잡아가지고 정리를 해서 사회에다 지금 못 가르쳐 준 거죠. 이게 사실 어떤 분야의 박사들이 또 어떤 분야의 연구원들이 이런 것들을 키를 잡아갖고 하나하나 정리를 해서 세상에 발표를 해주고 국민들이 일깨워지게끔 뭔가를 하나하나 내줬더라면 지금 이 사회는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연구한다라는 자체를 엉뚱한 걸 자꾸 연구를 하고 우리 생활 속에 뭔가 변화가 되고 있는 이런 것들을 지금 키를 못 잡았다라는 사실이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주 너무 그 깊숙한 걸 따야 될 만큼 지금 그는 중요한 걸 물었습니다. 그러면 형제 같으면 형제끼리, 가족끼리면 가족끼리 서로가 이것이 서로를 돕는 거라는 얘기죠. 내가 너를 지키고자 하는 거. 응? 너가 잘못되면 우리 집안이 잘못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응? 너가 잘못되면 내가 잘못되지 않느냐라는 거. 그래서 같이 우리는 손을 잡고 커가야 되고 노력해가며 커가야 되는, 그러면 나는 외로워지지 않습니다. 요런 게 선천적인 어, 인연들의 서로 상생하는 법, 후천적인 인연도 서로 상생하는 법, 요런 것들을 우리가 바르게 앞으로는 정리를 해봐야 될 때지. 선천적인 인연이라 하니까 내가 무조건 이렇게 양보하고 이렇게 네가 계속 양보하면은 너를 믿고 살아야 되는 상대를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결국은 내가 나중에는 내가 어려워져서 못 도와주면 저 사람은 더 어렵게 되는, 처음부터 지를 잘못 들였다 이 말이죠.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도움을 주는 이것이 가정교육입니다. 기초를 모르니까 지금 그렇게 못했던 거죠.